얘들아 안녕. 난 정화여고 일 학년 국어 선생님 강동길이야. 반가워.
네, 첫 번째 질문으로 결혼하기 전 결혼을 결심한 계기가 무엇인가요?
네. 어, 지금 와이프를 처음 봤을 때 그냥 한눈에 반했습니다. 이 농담이 아니고 처음 봤을 때 한눈에 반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 여자랑 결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진, 진심으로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 아, 그럼 결혼을 하고 나서 느끼시는 장단점이 있을까요?
어, 뭐 결혼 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음,
장점은 일단은 뭔가 마음속에 있던 불안감이 사라졌다는 거.
아,
뭐 젊었을 때, 총각 때, 혹은 뭐 결혼하기 전에 내가 과연 이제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까? 혹은 이제 뭐 인생을 즐겁게 살, 죽기 전까지 영원히 이렇게 즐겁게 살 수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좀 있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그런 고민들이 사라졌다는 거.
음.
가장 큰 장점?
그럼 출산을 하기 전 걱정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걱정하기, 걱정은 뭐 와이프나 나나 뭐 이렇게 빨리 아기를 가지고 싶었고 빨리 이세를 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랬기 때문에 딱히 걱정은 없었는데 그냥 와이프 몸 상할까 봐 그게 조금 걱정이 됐죠.
음,
이제 예쁜데 뭐 나중에 뭐 출산을 하고 나서도 당연히 예쁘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지거나 그럴까 봐.
아, 그러면 그 아이를 출산하고 느끼시는 장단점이 있을까요?
단점이라고 단점이라고 해도 그게 단점이 될 수가 없는 게 내가 원해서 한 거니까.
음,
뭐, 뭐 단점이라면 뭐 그냥 뭐 내 일상이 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못 한다는 거.
음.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제일 하고 싶은 게 아이랑 하는 거니까 뭐든지 대부분 아이랑 시간을 보내는 게 내가 어떻게 보면 제일 하고 싶은 거니까 뭐 딱히 단점 없죠.
그러면 아이들과 보낸 시간, 주- 시간 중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
늘 행복하죠. 안 행복했던 순간이 없죠.
그러면 결혼과 출산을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끝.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혼을 추천하느냐에 대한 저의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추천합니다. 선택이라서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살면서 다른 사람과 그렇게 깊이 있는 관계를 맺고 자신만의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내는 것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결혼을 하고 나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인가요?
아, 첫 번째로 사실 결혼식 때 학생들이 축하도 해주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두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모여서 축하를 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삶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구나, 삶의 절정이구나라는 생각을 하였고, 두 번째로 이렇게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아기가 우리 가족 같이 가야 돼 하면서 엄마, 아빠, 아기 세 사람이 같이 걸어가는 모습을 느꼈을 때 나의 온건한 하나의 새로운 구성을 만든 것 같아서 안정감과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심각한 저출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출산은 사실 그 여성의 입장에서 그 나의 신체를 활용해야 되고 요즘은 또 나의 삶을 또 희생하는 식으로 해석을 좀 많이 하고 있기도 해서 온건히 그 신체를 소유하고 있는 자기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뭐 사회적이거나 뭐 인류적이거나 뭐 우리나라의 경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고 하는 것은 조금 과도한 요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출산을 하고 나와 닮은 아이를 키우고 내가 어떠한 그 친구의 삶을 만들어주는 과정은 살면서 꼭 느낄 수 있는 가장 보람찬 일이 아닐까, 정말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전 정화여자고등학교에서 이 학년 윤리와 사상 수업을 하고 있는 박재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럼 이미 결혼을 하셔서 자녀까지 두고 계신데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어, 일단 결혼은 어, 인생의 반쪽을 찾는 어떤 어, 행위라고 생각하고요. 어, 나랑 조금 다른 사람, 또 나의 어떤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과 예, 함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결혼을 추천하시나요?
네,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수업 시간에 저희에게 항상 화목한 가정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출산 후 가장 행복한 기억이 언제인가요?
음, 딱 가장 행복한 기억이라고 딱 찍어서 이야기하기보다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서 처음 웃고 그다음 어, 뒤집고 기어다니고 처음 걷고 처음 이제 아빠라고 얘기하고 했던 그 매 순간순간마다가 다 기억에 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 <laughs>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일단 우리 사회가 유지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사회 구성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 구성원의 가장 처음은 음, 출산이 아닐까요? 그래서 음, 사회가 앞으로 좀 더 발전하고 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예, 출산율이 높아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화여자고등학교에서 생활안전부 업무 맡고 있는 김태형 교사라고 합니다.
최근에 결혼하셨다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결혼을 하면 혼자였을 때랑 달라진 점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일단 결혼하니까 그 아무래도 이제 집에 가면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확실히 좀 안정감이 느껴진다는 게 결혼 전에 전과 비교해서 가장 큰 점이고 또 장점이기도 합니다.
음, 그럼 이 질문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자녀 계획이 있으신가요?
있긴 있지만 뭐 구체적으로 뭐 언제라든지 뭐 아니면 몇 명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는 아직 없습니다.
음, 저희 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자녀를 잘 돌볼 수 없을 것 같다는 걱정 때문에 출산을 꺼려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선생님도 아직 뭐 자녀가 있진 않지만 일단 그 자녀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 이제 책임감을 느끼는 부분 때문에 출산을 이제 그러니까 자녀를 문, 그러니까 놓아야 되는지 낳아야 되는지 그 고민이 좀 많긴 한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제 주변의 선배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뭐 이제 선생님 친구들 이야기 들어보면 그 자녀가 주는 어떤 기쁨이 무엇보다 크다고 하는 이야기가 제일 많아가지고 그래도 그런 점을 생각하면 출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십 반 담임 민준우입니다.
선생님, 일단 결혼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최근에 결혼 소식 때문에 학교 학생들 전부가 절망하고 있는데 알고 계시나요?
다 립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뻥치지 마세요.
그럼 혹시 추후에 자녀 계획은 있으신가요?
아쉽게도 아직 자녀 계획은 없습니다.
선생님처럼 아이를 낳지 않고 싶어하는 엠지세대들 때문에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출산은 세계적인 문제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서울, 부산을 중심으로 한 대도시의 저출산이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는 인구학과 그리고 음, 과도한 경쟁 문제에 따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나라의 산업화 과정과 국토개발 과정에서 나타나는 전 정책에서 기인한 것으로 이거는 국가 전체의 문제지 엠지세대만의 문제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됐어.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여자고등학교에서 일 학년 가정과학, 이 학년 창의융합 수업을 하고 있는 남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계신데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서 아주 큰 정서적 안정감과 행복감을 제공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결혼하세요.
네, 그러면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일단 지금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개인적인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회적 문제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여러 가지 정책을 좀 세밀하게 세워서 펼친다면 이런 문제들을 다 좀 더 잘 해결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학교 설문조사 상으로 경제적 부담감 때문에 출산을 꺼려하는 학생들이 많다는 결과가 나왔는데 사교육비의 부담감으로 인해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음. 사실 저희 지금 현재 수성구에 있는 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겁니다. 우리가 사교육을 좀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공교육의 질을 좀 더 향상시켜서 사교육비를 좀 더 줄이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정화여고에 오시면 이런 질 높은 수준의 공교육을 받으면서 사교육을 조금 줄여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정화여고 네, 박상현 선생님입니다.
네.
뭐, 네. 음.
혹시 결혼 계획 있으신가요?
결혼 계획은 없지만 결혼을 하, 해야 된다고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 여자친구는 있으신가요?
친구는 <laughs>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그러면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음. 음, 사실 이때까지 진짜 거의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이제 주위에 이제 선생님들이 다 결혼하신 선생님들이 결혼이 너무 행복하다. 어? 결혼하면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아서 죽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저도 결혼은 꼭 좀 해야지 이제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저출산 문제가 되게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출산 문제는 좀 <laughs> 근본적으로 이제 경제적인 이런 상황 때문에 좀 힘들어가지고 음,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뭐 결혼을 해도 음, 이제 자녀에 대한 생각이 막 무조건 낳아야 된다 이런 생각은 사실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저와 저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참 문제지 않나. 음.
네. 그래서 어떻게든 좀 정부에서 <laughs> 너무 근본적인 얘기인데 정부에서 조금 더 지원을 해준다거나 지금도 많이 이제 하려고 하는데 해주면 좀 저출산 문제가 조금 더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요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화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 반 담임 맡고 있는 권혁재입니다.
어, 선생님 혹시 결혼 계획 있으세요?
어, 결혼 계획은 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싶어요. 조금 더 청춘을 즐기다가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럼 혹시 여친은 있으세요?
아, 여자친구는 지금 없고요. 혹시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는 <laughs> 내면과 외면이 모두 아름다우신 여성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laughs> 연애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아, 네, 혹시 그럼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혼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어, 삶을 살면서 뭔가 같이 시간을 보내고 삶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도 되게 큰 축복인 것 같고, 또 저를 닮은 이세를 낳아서 뭐 행복한 시간들 보내고 좋은 추억들 쌓는 것도 굉장히 좋은 어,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 혹시 지금 심각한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출산은 일단 문제가 크다고 생각은 하고요. 뭐 경제적으로나 아니면은 사회적으로나 큰 문제가 되긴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도적인 음, 방안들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제도적인 방안도 중요한데 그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뭐 미디어나 매체들, 다양한 매체들에서 결혼이 조금 힘들다, 결혼하지 마라, 결혼 사실 불행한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사실 어, 뭐 제도적인 부분들도 받쳐줘야겠지만 어, 좀 더 사람들이 결혼은 행복한 것, 축복받을 만한 것이라는 것을 좀 생각하고 인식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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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결혼 계획 있으신가요?
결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현재는 계획이 없습니다.
아, 혹시 그럼 여자친구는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있었는데.
아예 그냥 없습니다.
아, 저희가 생각했을 땐 선생님이 진짜 완벽한 남자 같은데 혹시 이상형이 있을까요?
어, 여러분이 눈이 좀 이제 낮아서 그런 걸 거고, 그리고 뭐 해- 혼자인 게 편해가지고 지금 뭐 이상형은 잘 모르겠고, 굳이 꼽다, 꼽자면 박재석 선생님 같이 멋있는 젊었으면 좋습니다.
아, 멋지신 분을 좋아하시네요.
네.
<laughs> 네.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 혹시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지금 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학령 인구가 감소되는 거랑 연결되지 않나요? 저출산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우려스럽고, 또 인구가 국력이기 때문에 직결되기 때문에 저출산 문제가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저는 정화여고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네, 선생님 혹시 결혼 계획 있으세요?
지금 음, 당장은 없지만 제가 조금 더 성숙해지고 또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같은 미모로 이세를 안 만들면 유전자가 너무 아까운데 혹시 결혼하게 된다면 자녀 계획은 있으신가요?
저는 두 명 정도 낳고 싶어요.
음, 성별은?
어, 딸 하나, 아들 하나?
아, 좋네요.
음, 음.
혹시 간단한 이상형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는 따뜻하고 책임감 있고 유쾌한 사람.
아, 네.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뭐 전체 학생 수를 줄어드는 걸 보면 제일 잘 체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매체를 통해서 많이 접하긴 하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느끼지는 못했는데 이제 학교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학급별 학생 수가 어, 한 반이 없어진다거나 그런 경우를 보면 아, 정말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구나 딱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은 지난해 사 분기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육오 명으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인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육 명대로 떨어진 것은 사상 처음입니다.
이월 출생아 수가 이월 기준 역대 최저였던 지난해 기록을 일 년 만에 갈아치웠습니다. 역대 일월 중 출생아 수가 가장 적었던 올해 일월에 이어 이월에도 최저 기록이 이어지면서 인구 감소 속도에도 적신호가 켜졌습니다.